안녕하세요. 꿈을 먹는 고양이 누룽지냥입니다. 당신은 오늘도 안녕하신가요? 저는 참 많은 실패를 하며 살아왔어요. 지금도 계속 실패하는 중이죠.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모든 건 성공을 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어쩌면 취업을 잠시 미루고 교육을 받거나 유튜브를 운영하는 것도 실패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실패의 과정에서 얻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게 절 더 단단하게 하고 끝내 성공을 가져올 거예요. 실패에 파묻혀서 슬픈 어른이 되지 않을 거예요. 절대로요. 당신의 실패는 언제인가요? 당신은 그 실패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겠어요? 이어서 시, 결과 낭독해드립니다. 내신 등급에 집착했을 때, 수능 점수 채점에 조마조마했을 때, 대입 에이알에스 발표에 서럽게 울었을 때, 입사 지원에 실패해 소주잔을 기울였을 때, 나는 그렇게 슬픈 어른이 되어갔다.